안녕하세요. 그린뉴메틱 브이티제트입니다. 오늘은 산업 현장의 게임 체인저, 워터젯 진공펌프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워터젯 진공펌프란 고속의 물 흐름으로 진공을 만드는 장치이며 내부에 회전 부품이 전혀 없어 고장이 적고 구조가 단순합니다. 작동 원리는 고압의 물이 노즐을 통과하며 저압 구역을 만들고 이 저압이 공기나 가스를 빨아들이는 방식입니다. 오일이나 윤활유도 필요 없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극한 환경에서의 안정성입니다. 파우더, 모래, 흙, 심지어 자갈이나 슬러리가 섞인 유체 환경에서도 강력합니다. 물이 이물질을 함께 흘려보내기 때문에 펌프 내부가 손상되지 않으며 베인이나 로터가 없어 마모 위험도 낮습니다. 건설 현장, 광산, 분체 공정 등 흙과 분진이 많은 곳에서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저희 그린뉴메틱 브이티제트는 세계적인 소재 과학 기업에서 십 년 이상 고장 없이 사용되었고 신뢰성 덕분에 재구매로 이어졌습니다. 이물질 환경에서 장기간 안정성을 입증한 것이죠. 주요 장점 다섯 가지를 요약합니다. 움직이는 부품이 없어 고장이 적고 이물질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소음과 진동이 낮고 폭발 위험 및 화학 환경에서도 안전하며 설치가 간단하고 유지비가 낮습니다. 워터젯 진공펌프는 단순함 속의 강력한 성능, 특히 오염된 환경에서의 신뢰도라는 독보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의 요구에 맞는 최적의 진공 솔루션이 필요하시다면 그린뉴메틱 브이티제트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